학교는 계속 다니고 싶습니다.
간식 있어. 손.
학교에서 손 보면 배운다고 생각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.
아이, 잘했어. 손. <laughs> 누나한테 줘.
더 배우고 싶습니다.
이렇게.
<laughs> 손 주는 거야, 아주 그냥.
<laughs> 사랑아, 손.
저도 계속 다니고 싶습니다.
아이고, 잘했어. 누나한테 줘야지.
아이고. 빨리 줘, 그때 먹을 거를.
알겠어. 누나가 먹을 거 줄게. 기다려봐.
손 줬을 때 빨리 줘.
사랑. 얌. 잘했어. 누나 또 간식 있어? 사랑이 손? 손? <laughs> 뭔가 부족한데? <laughs> 손.
너
잘했어. 사랑아, 손.
더러워서 준다.
<laughs> 손. 아이, 잘했어. 먹어. 잘했어. 아이, 착하다. 사랑아, 손. 손.
먹을 거 없잖아, 누나.
손.
그랬잖아.
<laughs> 누나 여기 많아, 여기.
<laughs>
다시, 손.
손에 없잖아. 손에 없으면 나 안 해, 안 해.
손. 사랑아, 손. 아이, 착해. 손. <laughs>